안녕하세요. 베일리진입니다. 이번에는 숲의 정원 정원사님이 미치셨대요. 그래서 이벤트를 하는데 짜잔! 원 플러스 원. 하나 사면 하나를 더 주시는 지금 이벤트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진짜 잔뜩 사고 싶었는데 네, 이 이벤트가 있을 줄 모르고 제 잔고는 통장이 돼버려서 아, 네. 조만간 또 시킬지도 모르겠네요. 네. 제가 이제 집게를 사용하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집게는 이런 집게예요. 흔히 볼 수 있는 집게인데 제가 이걸 보고서 다른 분들 사용하는 걸 보고서 왜 이걸 사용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밑에가 넓적해요. 그래서 손으로 찝어도 밑에 받쳐주는 게 있어서 살짝 집어도 이게 고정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매번 고민하다가 이번 기회에 아, 이때다 하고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 플러스 원 지금 행사, 어, 진짜 원 플러스 원이지 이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짠! 여기 서비스라고 부-, 붙여져 있죠. 이건 제가 시킨 거, 이거는 그냥 주신 거. 해서 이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 펀칭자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해서 펀칭돼서 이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인데 저는 이거를 좀 다른 용도로 써볼까 싶어가지고 구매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음, 배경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뜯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손으로 찢는 것보다는 좀 더 있어 보이게 찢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이거를 구매하면서 어, 조금 다른 용도로 쓰고자 하는 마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 서비스 붙여져 있죠. 이거는 이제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이제 뒤에 이제 받쳐놓고서 이제 자를 때 사용하는 건데, 제가 사용하는 이 받침대는 굉장히 커요. 기본적으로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것도 그런데, 아이고야, 이게 제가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집어넣으면 네, 붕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한 게 필요했는데 마침 이제 정원사님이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크기를 생각을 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크기고요. 무언가 이제 뒤에 자르거나 할 때 이용하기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랑. 자, 짜잔. 네, 서비스 크게 해서 두 가지 종류. 원래는 제가 이걸 종류별로 구매를 하려고 다 넣었었어요. 근데 제가 네, 통장이어서 네, 그거를 다 못했는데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른 종류로 감사합니다, 정원사님. 자, 이거 보면 이렇게 밀어서 종류가 같아 보이지만 다 조-, 다른 종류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라벨지 형식인데 보시면 이거는 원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꽃 모양도 있고, 음, 조금 더 굵은 잎으로 이런 식으로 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백오십 장 가까이 돼요. 그래서 이제 활용도도 높고 꽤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laughs> 종류별로 했다가 네, 제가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동그라미라면 이거는 사각형 종류예요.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솔직히 이게 서비스로 올 수가 없는 네, 건데 이게 이렇게 서비스로 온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혹시 하울 영상 보시고서 네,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네, 정원사님이 미쳤을 때 <laughs> 사장님이 미쳤을 때 네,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아까 전에 동그라미와 같이 이렇게 라벨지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모난 종류로 되어 있어요. 아까 전엔 동그라미였지만 이거는 사각형으로 해서 이제 라벨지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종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양도 많고 보시면 그냥 네모난 것뿐만 아니라 사각형이지만 이렇게 라운지가 들어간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구매할 때 네, 정말 갖고 싶었던 건데 제 마음을 아시고 정원사님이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총 백오십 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개당 이렇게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꽤 오래 쓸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각형. 네. 또 제가 구매한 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도 종류별로, 근데 이제 종류별로 왔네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응? 네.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잘라가지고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검은색부터 해서 하얀색, 좀 더 두꺼운 거, 이런 식으로 레이스의 종류가 워낙 많아서 아, 화면으로 다 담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네. 어, 굵은 종류도 있고요. 중간에 가면은 좀 더 굵은 레이스들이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종류별로 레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른 것도 뜯어서, 네. 아까 전에 레이스였다면 이거는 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창문 같고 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다꾸할 때 이제 인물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좀 더 이제 포인트를 줄 때 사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 형식에 있는 걸 이제 구매를 하려고 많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고, 자, 세 번째 거 두고두고 같은 종류지만 짠! 이것도 레이스인데 아까 전에는 좀 카드 형식 같았다면 이건 진짜 창문 형식 같아요. 이렇게 정사각형. 아까 전 거랑 조금 비교를 해드리자면, 자, 보시면 어, 이렇게 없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그냥 포인트만 주는 곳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골고루 레이스 종류가 다를 뿐이지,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카드 형식으로 또는 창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투명하다 보니까, 뒤에 투명하다 보니까 네, 잘라가지고 공책을 잘라서 뒤에 있는 면을 활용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펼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신지는 알겠죠? 네, 마지막. 이렇게 종류별로 서비스가 올 줄 몰랐어요. 여러분 빨리 가서 구매하세요. 자, 이번에는 아예 새카맣고 레이스가 안쪽이 새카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검은색도 이런 식으로 겉에 레이스가 있고 안쪽에는 꾸밀 수 있게 이제 새카맣게 이제 채워져 있는 느낌이라 조금 이제 참고하실 때 이제 다이어리를 꾸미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호불호가 갈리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둘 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건 스티커입니다. 네, 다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도 좋아요. 이렇게 뜯어서 바로 붙일 수 있게 참고하도록 이렇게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놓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짠! 이거는 밖에 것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편지지처럼 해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음. 자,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스티커부터 해서 짠!
이렇게 국화 모양, 짝을 이뤄서 하얀색 투명색이랑 이렇게 꽃 모양들이 다 있어요. 거꾸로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우표 같은 느낌이 많이 나죠. 제가 개인적으로 우표 관련돼서 좋아하는 편이라 예, 저한테 있는 거는 거의 다 우표가 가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구매를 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꽃들로 해서 이제 투명한 거랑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어리 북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를 돌아가면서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배경이 검은색인 것도 있고 하얀색인 거, 갈색 뭐 이런 식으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투명한 것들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활용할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하게 됐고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나중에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잘라서. 우선은 밑에다 내려놓을게요. 자, 이것 디자인이 다르게 왔어요. 아까 전 거는 이제 꽃이었다면 이번에는 버섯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빈티지 하면은 빠질 수 없죠. 버섯, 버섯 친구들. 그래서 짠! 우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풍기는 것 같아요. 글자도 크게 인쇄가 되어 있어서 버섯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활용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짠! 아까 전에 꽃들은 조금 여백이 많았다면 이거는 이제 꽉 찬 우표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제 버섯에 거부감을 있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사람마다 이제 취향은 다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취향을 크게 안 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짜 아, 이거는 우표다 이런 느낌? 음. 이제 투명한 것들은 이제 보여드리기가 이렇게 손에 올려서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 제가 이제 자세히 보여드리진 않았고 이렇게 검은색 인쇄된 것만 이제 보여드렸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우표를 모으셨어요. 근데 우표 중에 생각보다 이제 버섯이 들어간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잘 만들어진 우표 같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구매를 해봤고, 어떤 게 딱 마음에 든다라기보다는 어, 저 이거, 이거 갖고 싶었는데 종류별로 갖게 돼서 너무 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숲의 정원을 검색을 하시면 숲의 정원에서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천안 쪽에 이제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는 공간들을 지금 마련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날을 잡고 한번 남편과 가보려고 합니다. 남, 저도 손재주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남편은 손재주가 더 없거든요. 근데 한번 이제 남편은 어떻게 꾸미나 한번 이제 데이트 겸 한번 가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숲의 정원님이 이제 정원사님이 이제 이 이벤트를 끝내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혜택을 보셨으면 좋겠고 하는 마음에 하울 영상을 찍었습니다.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